혹성탈출 리부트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할 영화이자 북미에서 공개 직후 뜨거운 반응이 쏟아진 혹성탈출 종의 전쟁을 개봉보다 빠르게 만나보고 왔습니다. 이제껏 본 적 없는 3부작의 가장 완벽한 마무리라는 북미 반응이 쏟아지면서 궁금해졌고, 그로 인해 시리즈의 마지막이라는 점에서 어떻게 마무리될지 기대가 됐죠. 인간의 퇴화, 유인원의 진화를 바탕으로 이들의 최후를 그려냈다는 점에서 궁금했던 이 작품은 영상미와 압도적인 CG로 유인원을 표현했지만 단연 독보적이었던 것은 감정이 느껴질 정도로 애처로웠다는 겁니다. 앞으로 이런 블록버스터가 또 있을까 싶은 여러모로 생각에 빠지는 작품이었습니다. 유인원들은 진화해 나가지만 인간은 점차 지능을 잃고 퇴화해가는 치명적인 바이러스 시미안 플루로 인해 세계는 혼란에 빠집니다. 인간과 공존할 수 있다고 믿었던 유인원의 리더 시저는 유인원을 모두 몰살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인간군의 대령에 의해 자신의 가족과 동료들을 잃게 되고 참을 수 없는 분노에 사로잡히죠. 이로 인해 자비는 없다며 복수를 위해 전쟁에 나선 시저. 시미안 플루로 많은 인간이 지능을 잃고 자신들 또한 이렇게 지내다간 진화한 유인원이 인간보다 더 우위에 자리하면서 자신들을 지배하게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는 대령은 생존을 위해 전쟁에 나섭니다. 대부분의 영화는 주인공의 시선으로 그려내기 때문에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주인공이 무조건 옳다고 생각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He was remarkable.
하지만 이 영화는 앞서 말했듯 각자 자신의 상황에 기인한 이유가 확실한 이들의 대립이라는 점에서 양쪽 모두의 행동이나 감정이 이해가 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즉, 주인공인 시저의 입장에서는 악당으로 보일 만한 인간들이 무조건 악하게 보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이들도 각자의 사정이 있다는 것을 인간이 아닌 유인원의 시선에서 보여주기 때문에 몰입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들의 상황에 집중하고 그만큼 감정을 느끼게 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보다 더 애처로운 블록버스터가 있겠냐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 영화는 그 정도로 이 작품만의 특징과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화의 제목이 종의 전쟁이라는 점에서 엄청난 스케일의 전쟁을 기대하고 본다면 스케일 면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이들이 대립해 나가는 과정을 설득력 있게 풀어내며 짜임새 있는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죠. 또한 포스터에서 볼 수 있듯이 어린 소녀가 등장한다는 점은 올해 개봉했던 로건이 언뜻 생각나기는 하는데 로건과는 전혀 다른 매력의 소녀 캐릭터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주 비중 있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이들의 행동을 더욱 설득력 있게 풀어내는 데는 한몫합니다. 소녀의 연기도 좋습니다.
어쨌든 이 영화는 딱 필요한 캐릭터와 상황으로 인간과 유인원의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군더더기 없는 상황의 연속은 관객으로서 마음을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네요. 그만큼 감정 묘사가 좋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가장 큰 몫을 한 건 역시 시저 역을 맡은 앤디 서키스의 힘이 아닐까 싶군요. 이처럼 블록버스터 시리즈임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때려부수거나 의미 없는 총질이 없다는 점과 더불어 캐릭터들의 상황과 감정을 잘 표현했다는 점에서 이 영화의 매력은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비중이 큰 캐릭터는 적지만 그래서 오히려 각각의 상황에 더 몰입할 수 있었으며 감정이 요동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140분이라는 긴 상영 시간이 전혀 길다는 느낌을 주지 않는다는 점은 이 영화가 흡입력 있다는 뜻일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 작품을 통해 속편은 항상 아쉽다거나 전편보다 나은 속편은 없다는 이야기는 무조건적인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시리즈의 분위기는 그대로 이어가면서 더욱 격정적인 상황을 풀어내는 매력적인 영화였습니다.